아, 나 얘들이 말라 비틀어질까봐 그게
옛날에 보면 엄청 조그만하게 하더라고.
이거 손에 어디, 어디다 손을요?
하던데요?
가만있어 대봐 이렇게.
다 익지 않았을까 엄마?
가만 됐어 이제.
좀
아니 좀 더 넣었어.
아까 명태보다 더 구운데 얘는?
당연하죠. 그 명태는 그래도 덜 익혀도 되는데 이건 다 익혀야 되죠.
고기는 잘 익어야 돼, 돼지고기.
아, 이 돼지고기 같다?
근데 돼지고기도 그렇게 안 익혀 먹어도 괜찮던데.
안 돼. 그거는 막 잡은 거라는데 돼지고기는 원래 충이 많다 그래.
왜 그런지 알아? 옛날에 돼지는 사료를 먹여, 사료를 먹인 게 아니고 꿀꿀이를 먹였어. 근데 지금은
제주도 좋지.
아니야. 근데 렌즈에 기름 튄다?
오메 오메.
아, 괜찮아요. 뭐 팀에 팀 것도 하고.
근데 확정된 게 아니야?
아니, 알아서 살아 있다니까. 나는 못 가니까.
그래. 가는 사람만 기분 좋게 갔다 오면 되게.
그렇지.
응. 나는 가. 나는 무조건 가. 요. 배추 잎사귀 깨끗한 걸 여기 밥 하나 놔두고 좀 더 잔열로 하게.
엄마, 저기 우리 배추전 한번 해먹어봅시다.
그래?
배추전이 나 안 먹어봤는데 한 번도 안 먹어봤어, 배추전.
나도 배추전 한 번도 안 먹어.
먹어.
나는 저 고기를 요걸 탄다고 그래서 구이에도 올리라고 그러려고 한 거였는데.
아니, 배추전이 강원도에서는 되게 유명해.
배추전 너무 마, 안 많으냐요? 다른 좀 많은데 이건 너무 많지.
아, 나 얘들이 말라 비틀어질까봐 그게 걱정이야. 이거 이거 이거, 이거 너무, 너무 얇아 배추가.
내가 제일로 신경 하네?
아, 아직 안 익었다 이게 보니까.
안 익었다니까.
응?
잘 익어야 돼. 고기는.
아유.
한번 떠다 해.